고급 캐시미어와 벨벳 우아한 터틀넥 스웨터로. 이 제품은 여성용 터틀넥 스웨터입니다. 이 스웨터는 두꺼운 벨벳 안감으로 제작되어 있어 한층 더 따뜻함을 제공합니다. 슬림한 디자인으로 몸매를 아름답게 강조해주며 고급 원사를 사용해 부드럽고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. 가을과 겨울에 적합한 표준 두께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는 니트 점퍼입니다. 모델 번호 마이 사백육십오로 확인하실 수 있으며 우아함을 더해주는 겨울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여성용 터틀넥 백 퍼센트 순수 캐시미어 루즈 스웨터입니다. 이 스웨터는 가을과 겨울에 착용하기 적합한 두꺼운 양모 소재로 제작되어 보온성이 뛰어나면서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느슨한 피팅으로 여유로운 실루엣을 자랑하며 구십오 퍼센트의 고급 원단 비율로 부드러운 감촉이 특징입니다. 어떤 하의와도 잘 어울리며 데일리 룩의 안성맞춤인 아이템입니다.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스웨터로 따뜻하고 멋진 겨울을 보내세요. 이 제품은 백 퍼센트 퓨어 울 세미 하이넥 단색 스웨터입니다. 가을과 겨울에 잘 어울리는 루즈핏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원사 두께가 두꺼워 보온성이 뛰어나며 구십오 퍼센트의 울 소재가 사용되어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스웨터는 십팔 이십사 세의 젊은 층에게 적합하며 느슨한 피팅으로 자유로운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. 품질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올겨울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